BINGOMAN 유튜브.
은퇴할 때까지 한 번도 못할 줄 알았는데 오늘 해서 너무 기쁜 것 같아요.
네. 울고 있어요. 웬일입니까? 굉장히 집중력이 좋았습니다.
네, 김유리 선수가 9득점에 64%의 공격 성공률. 오늘 또 블로킹 득점이 없네요.
네. 지난번 경기 때는 뭐 블로킹 득점이 또 있었고 기업은행전 때도 블로킹 득점이 2득점 있었는데 오늘 순도 높은 공격으로만, 그것도 공격으로만 9득점을 뽑았던 김유리.
있었어요. 네.
먼저 킥스입니다. 아, 한수진 선수가 선발이에요.
아, 네. 그렇습니다.
김혜란 언더토스로 올라갑니다. 왼쪽 심슨 막힙니다.
아하하, 네.
아, 블로킹에서
키가 잘 풀릴 때 보면 이 유효 블로킹이 됐었거든요. 근데 이전에는 그조차 되지 않았는데 오늘 블로킹 감각이 초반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중앙 속공 낮아요. 막힙니다.
자, 속수준다 하면은 낮아서 못 때리기보다는요.
예, 그렇군요. 자, 리시브 흔들립니다. 다이렉트 들어왔습니다.
자, 이것도 깔끔한 득점은 아닌데 <laughs>
유리 선수 지금 놀랐어요. 예,
천만다행이죠. 이럴 때는.
그러니까요.
네.
16대 17. 아, 리시브가 계속 흔들리고 있는 17대 17.
자, 기회를 얻어냅니다.
네네.
대표팀에서도 좀 안 좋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수비는
자, 멀티플레이어 한수진 올라가면서 심슨 블로킹!
나이스 블로킹이에요.
김유리 아웃.
너무 낮아서 그렇잖아. 자, 공격수가.
다시 넘어옵니다. 흥국생명 결정 지을까요? 심슨 막힙니다.
낮아요.
블로킹이에요.
네.
아,
자, 지금 있는 GS 칼텍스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연타. 흥국생명 심슨 스파이크 블로킹!
나이스 블로킹입니다.
한 점 차 추격!
김유리 선수가 뭐 공격 득점이라든가 뭐 그게 눈에 띄는 활약은 없었거든요.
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이 블로킹으로 연속 득점을 만들어내는
8. 대각선 올라오면서 속공 잡아챕니다. 김유리.
속공이었죠.
예.
기습적이었죠.
자신의 한 경기 최다 블로킹 득점과 같은 블로킹 5득점으로 오늘.
를 많이 쓰면서 오늘 초반 분위기 굉장히 좋았는데 4세트의 마지막 결정력이 좀 아쉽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GS칼텍스의 역전승. 젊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말하겠고요. 이에 맞서는 GS칼텍스 1번 자리에 세터 이나연, 김유리, 그리고 듀프, PC 인삼공사고요.
그렇네요.
리시브 됐고 이나연 A 속공 김유리 코트 안쪽에 떨어집니다.
빨라요. 그렇죠. 김유리 선수도 팀 이적 4라운드, 5라운드 지나면서 본인의 속공을, 빠른 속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들어갔고요. 그리고 한다혜 선수가 원포인트 서브로 투입됐습니다. 이지은 B 속공. 아, 지금 막힙니다.
나이스 블로킹이.
하나의 공격. 한수진 중앙 공격을 시도합니다. 맞고 나갔습니다.
지금 조금 낮기는 했지만 상대 허를 찌르는 토스였고요.
네. 다시 한번 고민지. 나현영이 잘 받았고요. 백 A 속공 김유리 마무리합니다.
그렇죠. 나이스 콤비예요.
예. 자, 이나연 세터가 벤치로 물러납니다. 한수진 네트 앞으로 직접 이동. 리시브 한수진 A 속공 맞고 나갑니다.
그렇죠. 들어오자마자 과감하게 지금 속공을 쓰고 있는 한수진 세터.
예.
그 앞에는 또 최선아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어택라인 뒤에서 연타로 넘겼습니다. 속공! 성공합니다.
지금도 블로킹에 손이 올라오기 전에
자, 보죠. 자, 상대 블로커 한나라의 공격 맞고 굴절됐습니다. 곧바로 연결 시도.
한수진 세터가 사실 속공에는 많은 점유율을 갖고 가지 않아주는 모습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군요. 뒤에서 리시브 속공! 성공합니다.
그렇죠. 1, 2, 3세트까지는 김유리 선수가 아베이 짤을 때렸던 길게 A 길을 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예, 1득점 차 한수진.
나이스 콤비
쪽에서 속공으로 연결합니다.
선수인데 한수진 세터가 많이 믿는 것으로 보여져요.
예, 맞은 웃음을 보여줬던 듀크. 한수 위에 서브입니다. 길어요.
고발했죠?
두 손으로 넘깁니다. 다이렉트 득점. 4세트는 10점 차 앞서고 있는 GS칼텍스. 예. 자, 차상현 감독도 이 시즌 막판에.
BINGOMAN 유튜브.